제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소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급매물 가격이 많이 내려간 그런 반가운 소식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그런 지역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물론 지금 한 달 살기로 사용을 하고 계시는 곳이긴 한데 예쁘게 정말 꾸며진, 유럽풍으로 진짜 예쁘게 꾸며진 그런 전원주택 하나 소개를 해드려볼까 합니다. 일억이나 인하된 가격으로 다시 나오게 되었거든요. 방도 여러 개고 그리고 벙커 주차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으면서 정원도 두 군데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정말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전원주택이었습니다. 게다가 타운하우스처럼 꾸며져 있는데 개별 등기까지 되어 있는 곳이다 보니까 정말 장점만 모아둔 예, 그런 곳이었거든요. 바로 애월읍 곽지리에 위치한 타운하우스가 되겠습니다. 많은 문의를 주셨는데 중간에 사모님께서 잠깐 매도 의사를 접으셨다가 이번에 대폭 인하된 가격으로 다시 매물을 내놓으시게 되셨거든요. 그러니까 요 매물 가격도 착하니까 주의 깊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애월읍 곽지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예전 영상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굉장히 예쁜, 네, 동화 속에 나올 듯한 그런 타운하우스 매물을 하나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개별 등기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애월읍 곽지리가 되겠습니다. 곽지리는 이제 곽지해수욕장, 네, 있는 동네로 굉장히 유명한 동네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시는 그런 동네 중에 한 군데인데, 그 동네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매물을 하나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현황을 말씀드릴게요. 토지 면적은 육백삼십팔 제곱미터 백구십삼 평이 되겠고요. 거기에 도로지분 삼십 평을 더해서 총 토지 면적은 이백이십삼 평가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목은 대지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인 곳이 되겠고, 건축 면적은 백육십육 점 일팔 제곱미터 오십 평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꽤 넓은 그런 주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방 세 개, 욕실 세 개, 이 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내 주차장, 벙커 주차장이 한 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협의 입주가 가능하시고요. 관리비가 따로 있는 건 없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에 건축이 된 거니까요. 육 년 정도 된 그런 타운하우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용한 숲세권에 위치하고 있으면서도 한라산 조망이 시원하게 보이는 곳이고요. 출입문 기준으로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목구조 주택으로 지어져 있고요. 여기서 버스 정류장 걸어서 십일 분 정도 걸리니까 조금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한담 해변이 차로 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가까운 초등학교는 곽금초등학교인데요. 차로 삼 분 정도 걸리고요. 곽지해수욕장도 차로 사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애월 읍내에서 이제 편의시설을 이용하셔야 되는데 차로 칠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고, 하나로마트도 차로 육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공항에서는 차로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 주택의 자세한 내 외부 모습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주택이 되겠습니다. 동화 속의 주택. 예쁘게 생겼죠? 예, 정원도 두 군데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정원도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조그만 건축물을 하나 더 옆에다 건축하셔도 되는, 예, 그런 현황이 되겠습니다. 일단 정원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이 주택이 되겠고요. 예, 주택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요 주택의 첫 번째 정원이 되겠습니다. 정원 살펴볼게요. 정원 들어가는 입구가 요 입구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실 수 있는데, 어차피 한 바퀴 삥 돌 거니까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바깥쪽에 있는 정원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원이 상당히 잔디밭이 넓게 잘 되어 있죠? 예, 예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야, 그리고 여기 보세요. 예, 야외 테이블에 이런 거 진짜 정원 관리도 굉장히 잘하고 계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태양광 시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세도 어느 정도 세이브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여기를 그늘 삼아 이렇게 아이들 놀이터도 만들어 놓으신 모습이네요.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주택을 바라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일단 여기가 정원의 끝이 아닙니다. 예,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들어가 보면 주택 붙어 있는 곳에는 데크도 이렇게 어느 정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다양하게 이제 활용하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요 기둥에는 이렇게 <laughs> 해먹까지 설치를 해 놓으셨고, 여기 지금 한 달 살기 이제 운영하셔요. 그래서 월 한 오백 이상은 받으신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뒷마당입니다. 안쪽에 들어오면 마당이 또 이렇게 있어요. 멋지죠? 예. 그러니까 마당이 두 군데 있는 거예요. 남들이 볼 수 없는 쪽에 마당이 이렇게 하나 자리를 잡고 있고, 뭐 다른 집과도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곳에 마당이 또 이렇게 따로 있고, 그러니까 마당이 두 군데가 있는 겁니다. 아, 좀 혼자 있고 싶을 때는 네, 이쪽에 정원을 이용하시고, 사람들과 차 한잔 하고 싶을 때는 여기서 예, 하시면 되겠죠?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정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정원의 조경도 워낙 잘 되어 있고요. 예, 여기에 뭐 벚꽃나무부터 해서 수국 이런 것도 지금 다 심어 놓으셨다 그래요. 그래서 사시사철 꽃을 감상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라산 조망, 예, 바라보입니다. 시원하게. 자, 요런 꽃들. 요건 뭐죠? 요게 로즈마리인가요? <laughs> 그런 것도 이렇게 되어 있고, 흔들의자, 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요런 거 좋아하죠? 여기 앉아서 딱 바라, 한라산을 바라볼 수 있게 그렇게 흔들의자도 되어 있고요. 나무 뭐 야자수부터 해서 높은 나무들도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조경이 워낙 잘 되어 있다는 게, 예, 느껴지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또 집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깔끔하죠? 예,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는 정원이 너무 좋네요. 일단 어, 느낌 자체가 아, 진짜 좋은 정원이다, 예쁜 정원이다 라는 게 느껴지는, 네, 그런 정원입니다. 요 안쪽 정원에는 이렇게 야외 테이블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릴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을까 모르겠는데 이쪽으로도 옆집과의 경계가 이렇게 나무로 쫙 되어 있고, 한번 나가볼까요? 나갈 수 있으려나? 가스통 이렇게 큰 거 충전식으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달마다 충전하시고 저 요금 납부하시면 되는 그런 상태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 바퀴 삥 돌아서 나오면 다시 이제 요 복도 있는 쪽 집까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외부 모습은 일단 전부 다 확인하셨네요. 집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고 내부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고가 있어요. 예, 그래서 실내 주차를 한 대 하실 수 있게 벙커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 벙커 주차장 내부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차는 한 대 정도, 예, 주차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성격이 급하니까 다 올라가지 않았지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이렇게 차고, 지금 현재는 뭐 이렇게 아이들 장난감 같은 것도 수납하시고 여러 가지로 사용하실 수 있게 물건들을 놓으셨는데 차 한 대 정도는 충분히, 예, 주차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신발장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계시는 곳이고, 저 문이 이제 실내와 통해 있는 주방 쪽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 그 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 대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주방 베란다 물부엌과 연결이 돼 있어서 바로 내부로 들어가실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이런 벙커 주차장 설치되어 있어도 바깥쪽을 통해서 그 주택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곳도 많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바로, 예, 내부로 들어가실 수 있는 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그럼 이제 진짜로, 예, 현관으로 들어가서 내부 모습 살펴볼게요. 방화문의 번호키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모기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은 전실인데요. 일단 오른편에 문 네 칸짜리 신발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 여기는 모든 문이 웬만하면 이렇게 나무로, 원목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훨씬 더 예쁜 모습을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욱더 인테리어가 좀 예쁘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서 내부 모습 살펴볼게요. 들어왔고요. 아, 중문도 이렇게 나무로, 예, 예쁘게 슬라이드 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기 드문 그런 중문이죠. 어, 확실히 좀 약간 자연 친화적으로 지어진 주택이 아닌가 싶네요. 자, 내부 들어와서 오른편에서부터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저는 항상 거실부터 소개해드리니까 거실은 안쪽에 있거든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들어와서 오른편, 자, 거실입니다. 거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예, 층고도 상당히 높아요. 예, 그래서 더 넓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집기 전부 다 포함이니까 예, 확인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벽걸이 티비도 설치되어 있고요. 저기 음악을 조금 예, 줄여보겠습니다. 줄이고 거실 모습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깔끔하게 어, 진짜 밖에서 보는 것처럼 그런 예쁜 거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뒤편으로 보면 주방입니다. 아, 주방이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죠? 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요 식탁도 보니까는 네, 거의 뭐 싱크대처럼 이렇게 해놓으신 것 같아요. 아예 자리를 이렇게 싹 해놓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디귿자형 싱크대, 상부장은 없는 상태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보면은 뭐 오븐 이런 거 다 설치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도 있고요. 장식장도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예쁜 컵, 예쁜 컵들 장식하실 수 있게 어, 싱크대 붙박이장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일단 주방이 상당히 넓기도 하고 예, 깔끔하고 어, 주부님들이 쓰시기 좋게 그리고 예쁘게 기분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쪽에 나 있는 창은 보시면은 바깥 정원을 볼 수 있게 이렇게 큰 유리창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더욱더 답답하지 않은 그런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네요. 아이 노는 거 보면서 요리하다가 아이 부르고 밥 먹어 그러면 이제 와서 밥 먹겠죠? <laughs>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에는 이제 아까 차고와 통했던, 예, 차고와 통했던 그 주방 베란다 물부엌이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뭐 분리수거 통에 여기도 보조 싱크대가 자리를 잡고 있어요. 야, 진짜 여긴 필요한 건 다 있네요. 이 보조 싱크대가 사실은 냄새나는 음식 조리할 때는 진짜 없어서는 안 될 것 중에 하나죠. 예, 근데 여기는 또 그런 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소비자의 니즈를 예, 잘 반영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개수대도 보조 싱크대 치곤 넓어요. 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하고 주방 확인했고요. 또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들어오면 여기는 계단 밑을 활용한 창고 공간인데 아이들 놀이방으로 이렇게 예, 해놓으셨네요. 일단 넓어요. 제가 여기까지는 허리 숙이지 않고 들어올 수 있고 요 안에서만 이렇게 허리를 숙여야 되는 곳인데 음, 꽤 큰 넓은 공간이어서 아이들이 놀기는 예, 괜찮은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문 닫을게요. 네.
그리고 들어와서 왼편 공간, 여기는 파우더룸, 세면대, 예, 세면대가 일단 설치가 되어 있고, 요 세면대 들어가는 입구도 이렇게 <laughs> 아치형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좀 약간 색다른, 예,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세면대 이렇게 되어 있고, 거울도 예쁜 게 달려 있고, 그리고 그 맞은편으로는 예, 욕실이 따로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예, 깔끔한 그런 모습을 느낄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확인해 볼게요. 자, 들어오면은 오, 일 층 방 굉장히 러블리하게 잘 꾸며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예, 잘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도 잘 되어 있고, 그 침대 헤드 쪽에 저런 포인트 창문도 정말 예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난 창문도 마찬가지네요. 이렇게 딱 붙박이장 가운데에 저렇게 창문이 나 있어서 더욱더 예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벽면에 있는 거 요거, 요, 요거 제가 정확한 이름은 모르겠는데 여기다가 막 이렇게 물을 뿌리면 물을 다 먹어요. 그러니까 습기에 굉장히 강한 그런 예, 벽 자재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주도 습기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집은 그래도 내부에 예, 습기 걱정을 하실 일은, 하실 걱정은 조금 덜게 이런 내부 자재를 사용하셨다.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방에 이제 욕실이 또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살펴볼게요. 보시면은 요 안에도 이제 세면대가 되어 있고 변기도 있고, 그리고 샤워 부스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요쪽은 이제 건식으로 사용하셔도 될 만한 그런 욕실, 일 층 방에 욕실이 또 따로 거울 달린 수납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어우, 요, 요 거울도 예쁩니다. <laughs> 자, 그럼 일 층의 모든 공간을 확인했습니다. 일단 방 하나, 욕실 두 개, 그리고 주방, 거실, 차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번 올라가서 이 층 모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단도 예, 널찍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요 습기에 강한 요런 자재를 군데군데 많이 사용하셨고, 이 층은 벽이 전부 다 저걸로 되어 있다 그래요. 방 안에 벽들이. 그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층에 올라왔고요. 오른쪽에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에서부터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옆쪽에 이렇게 포인트 공간이 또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서도 이렇게 정원을 바라보실 수 있게 되어 있다는 거. 이 공간도 사실 꽤 이렇게 예쁘게 잘 꾸며져 있네요. 티테이블 같은 거 하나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현재는 여기 한 달 살기로 활용 중이시라 지금 이렇게 놓으신 것 같고, 일단 또 쓰시는 분에 따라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방 공간 확인해 볼게요. 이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예, 그런 자재로 벽이 전부 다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와, 집이 참 예쁘다, 그죠? 예쁘게 꾸미신 것도 있는데, 일단 이런 어떤 마감재나 나무로 되어 있던 어떤 이런 모습들이 예쁘게, 예, 정말 예쁘게 지은 집이다, 예쁜 집이다 라는 느낌이 드는 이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저렇게, 어, 창문도 저렇게 기역자로 나 있고 자그맣게 나 있는 모습들도 예, 어, 좀 독특, 음, 독특하기도 하고 예쁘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서 살짝 이 층에서 바다 조망이 보입니다. 예, 여기서 이렇게 보면 저 지붕 너머로 예, 바다 조망이 살짝 보여요. 그래서 이 층에서는 바다 조망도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층 첫 번째 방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는 지금 비어 있지만 뭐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시스템 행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도 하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층의 첫 번째 방이었고요. 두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서 이쪽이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오, 두 번째 방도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죠. 마찬가지로 이 벽은 이런 자재를 사용을 하셨고, 창문을 크게 안 내셨어요. 예, 그래서 단열에도 예, 상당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야, 저 볕 드는 거 보세요. 상당히 예쁘게 볕이 잘 예, 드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고, 이쪽으로는 일몰을 감상하실 수 있다 그러고, 이쪽으로는 일출을 감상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아, 한라산을 감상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뭐 창문 보이는 데마다 풍경들이 워낙 좋은 네, 그런 곳이어서 어, 바깥 풍경을 보는 재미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화장실 마지막으로 확인해 봐야죠. 이 층의 화장실 맨 끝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네, 화장실 일 층 화장실과 마찬가지로 예, 비슷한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 단지 차이점은 여기 이제 창문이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환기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바깥 풍경을 보기에도 좋겠네요. 화장실이라고 너무 답답한 건 고정관념이잖아요. 예, 저렇게 창문이 크게 나 있는 것도 좋겠다. 예, 누구가 쳐다보지 않는다 그러면 네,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쁜 네, 욕실까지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 주택의 자세한 데 외부 모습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본 주택의 자세한 스펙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꼭 한 번 더.
어, 일단 주택이 너무 예뻐요. 예, 예쁘게 잘 되어 있고 정원도 정말 좋게 나만의 정원도 있고 소통하는 정원도 있는 그런 두 가지 정원을 전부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조건도 좋습니다. 어, 수익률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은 여기 한 달 살기 오백만 원 정도, 예, 요 풀옵션으로 해서 받으신다고 합니다. 그러면 일 년 하면 육천이죠? 그럼 수익률이 뭐 한 팔, 구 퍼센트 정도 되는 거니까 주택의 수익률 치고는 상당히 좋은, 네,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수익성으로 쓰시기에도 좋고, 뭐 한 달 살기 말고 숙박업을 하신다 그러면은 그거보다 또 더 많은 매출을 일으킬 수 있는 상황이니까 어, 그렇게 해서 돈을 좀 더 버실 수도 있겠고, 아니면은 거주하시기도, 예, 내가 살기에도 상당히 불편하지 않은, 뭐 벙커 주차장도 있고 방도 넉넉하게 있고 다른 공간도, 예, 넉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거주하시기에도 상당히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하나의 장점은 이제 뭐 건폐율을 다 쓴 게 아니니까, 그리고 타운하우스지만 개별 등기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 건축도 가능합니다. 예, 그것도 참고해서 파악을 하신다고 하면, 어, 주택의 가치는 충분하겠다. 예, 어우, 거실에서는 또 이쪽 정원도 보이네요. 진짜 너무 괜찮아요, 집이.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애월읍 곽지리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예, 개별 등기가 되어 있는 타운하우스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